오늘은 고난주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 찬양 예배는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와 죽으심에 대하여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것입니다. 시체나 송장에게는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감정이나 온기나 자존심, 생각, 이 모든 것들이 없습니다. 생명 그 자체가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는 새로운 시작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을 향한 예수님의 생애 방향성은 다른 여느 사람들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달려가셨고 끝내 죽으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인생의 목표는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많은 열매를 맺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역사적으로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를 포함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죽지 않기 위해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이란 우리에게 생소한 것이자 거북한 것이고 피하고 싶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골고다 언덕 예수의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들을 증언하고 있는데 이 모든 상황들을 다 역사대로 설명하기는 하지만 생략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육체적인 고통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말씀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인 요소를 자극하기보다는 신학적인 함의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고통에 초점을 맞춰서 카톨릭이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 말씀을 증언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신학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왜 죽으셨으며 그러면 이분은 그 죽음에 대하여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는가? 이것이 바로 이 마가복음 예수님의 골고다 언덕 십자가 죽음의 사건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가 따라가야 될 모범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세상 삶을 살면서 제자로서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신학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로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는 역사적인 증언이 21절에서 32절까지 나옵니다. 이 당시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가령의 형틀을 메고 거리를 일부러 지나쳐서 처형장으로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권력자들은 이 모든 과정을 본보기로 삼아 경고용으로 로마 시민들과 식민지 사람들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모델로 그 도시 한복판을 가로형의 십자가를 딱 메고 지나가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거리를 지나 골고다, 번역하면 해골이라는 처형장으로 나아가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병정들이 예수님께서 져야 할 십자가 형틀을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지우셨다라고 설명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도 전에 이미 온 몸이 완전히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빌라도와 로마 군인들, 인간들의 잔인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몰약을 탄 포도주를 건넸지만 예수님은 거절하심으로 자신의 모든 고난을 온전한 정신으로, 마취 상태도 아니고 술 취한 상태도 아니라 맨정신으로 자신의 모든 고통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하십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도착하시자 로마 군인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다음에 그의 옷을 다 벗긴 채로 제비를 뽑아 예수님의 옷가지를 전리품으로 챙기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예수님께는 엄청난 모욕이자 수치입니까? 완전히 발가벗긴 상태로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 밑에서 로마 병정들은 제비를 뽑아서 그의 옷을 전리품으로 챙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런 모습으로 죽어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때를 제3시라 설명하는데 이것은 우리 시간으로, 한국 시간으로 보면 오전 9시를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제패가 붙여져 있었습니다. 로마에 대항한 정치적인 왕, 유대인의 우두머리다라는 의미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그는 강도들 중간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끝까지 죄인들과 함께 상징적인 죽음을 죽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지만 그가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죄인들을 구원하시길 원하기 때문에 죄인들 중간에서 그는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고 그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마치 맹수들이 과녁을 향해 마구 화살을 쏘아 붙이듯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하여 비난과 모욕과 희롱의 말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바라보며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머리를 흔드는 것은 굉장히 조롱하는 모욕적인 행동입니다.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다고 하더니 저렇게 나약하게 십자가에 달려 있어? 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며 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30절과 같이 너나 구원해라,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은 또 뭐라고 조롱합니까? 31절에 보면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여러분, 심지어 그 옆에 있던 같이 못 박혀 있던 강도까지 예수님을 모욕하고 비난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모욕과 비난과 그리고 중상모략과 이 모든 수치와 아픔들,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겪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우리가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러한 엄청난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과 죽음의 위기, 그리고 모욕과 그리고 그 모든 비아냥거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아무런 대응도 아무런 반응도 아무런 보복도 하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그냥 묵묵히 그 모든 비난과 모욕을 다 받아들이고 수용하셨습니다. 말씀 한마디면 천군 천사를 다 내려오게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래야 자신의 백성들을 죄로부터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 이유가 아니었다면 예수님은 자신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이 이유가 아니었다면 굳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주님이 그걸 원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원했기 때문에 그는 가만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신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하여 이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십자가를 그저 자신의 십자가로 생각하며 달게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가복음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은 너희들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십자가를 묵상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요 성도들의 바른 길임을 말씀해 줍니다.
이 땅 가운데 성도들이 사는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 예수님처럼 다른 영혼들을 살리고 다른 영혼들에게 영생을 증거하며 그들이 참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타적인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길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야 다른 사람이 산다는 아주 성경적이며 신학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은 적어도 이 십자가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할 때 제자도의 관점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자신이 죽는 것, 또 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그러면 그럴수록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입니다. 가정 안에서 정말 내 배우자를 살리고 자녀들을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려면 내가 죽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살아있으면 그 가운데 있는 그 가장인 그 아버지가 막 살아있고 자기의 자존심과 자기의 성격과 자기의 그 모든 것들을, 욕망들을 다 발휘하면서 살아가면 피해는 가족들이 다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살고 연약한 자들이 살고 교회 안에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목회자를 중심으로 한 리더들이 자신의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의 목소리를 다 내고 성질 부릴 거 다 부리고 자신의 욕망을 향해서 주도권 잡을 거 다 잡고 하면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수많은 그런 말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던 것처럼 때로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침묵하면서 그 모욕을 당하면서 그 어려운 고난을 다 감내하면서 걸어가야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그래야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또한 다른 이웃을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로 이제 예수님은 실제로 숨지시는 모습이 33절에서 47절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33절에 보면 제6시부터 제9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이 어둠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슬픔을 말하고 하나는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슬픔이 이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제9시에 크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는데 버리셨다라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뭐를 두고 가다, 저버리다, 남겨두고 떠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십자가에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은 다음에 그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은 그를 외면하고 그를 버려두고 떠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 힌트가 바로 제6시부터 제9시까지 임한 어둠이라는 상황에 있습니다. 어둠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슬픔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새로운 아침이 오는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슬픔과 또한 이 어둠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일이, 새로운 날이 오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부 하나님은 지금 극심한 슬픔에 사로잡혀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모리아산에서 자신의 아들 이삭을 잡았던 아브라함처럼 고뇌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독생자를 외면하고 그는 떠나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래야만 자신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를 이토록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여러분 37절에서 38절은 답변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성삼위 하나님은 자신과 인간들 사이에 막혀 있었던 휘장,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있어 가장 힘들면서도 마음 아팠던 것은 자신이 창조한 인간들이 죄로 인하여 영원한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것, 이로 인해 자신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진 상태였습니다. 언제부턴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는 휘장으로 상징되는 높은 장벽이 있었고, 이로 인해 인간은 하나님께로, 하나님은 인간에게로 올 수가 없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만약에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닌 상태로 가게 되면 소멸하는 분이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 불에 타 죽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그냥 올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 그 보혈을 인해서 휘장이 무너지면서 그 보혈을 믿고 나아가는 백성들과는 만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잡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하여 백부장은 39절과 같이 고백하는데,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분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왕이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혀 있었던 담이 무너지고 휘장이 갈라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단번에 십자가를 통해 이제 우리의 죄는 완전히 사해졌으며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었고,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놀라운 사랑을 그러므로 듣고 복음으로 이 사랑을 발견했다면 이제부터 우리는 여러분 이 복음으로 일어난 놀라운 구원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려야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1%의 의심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오직 은혜로 구원을 이루셨기에 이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절대로 끊어질 수 없는 로마서 8장의 말씀과 같이 완전한 정결의 상태로 더 이상 이제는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 영원히 그 관계가 지속되는 관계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가 그 십자가를 통하여 나은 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을 묵상하는 이 중요한 날에 고난주간을 다 보내고 이제 예수님께서 드디어 죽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순간, 여러분 그의 죽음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우리를 살리는 죽음이었으며 그리고 휘장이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으며 이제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제 우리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과 동행하십니다. 영원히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단 1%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를 지었어요. 무너졌습니다. 넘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회개하면 됩니다. 그 자리에서 부르짖으면 됩니다. 그 자리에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달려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 저런 기도 가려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응답해 주시는 것은 주님의 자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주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릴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생각해도 욕심이다 그러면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무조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십자가를 통하여 언약 백성이 되었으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고 이제부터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말씀이 성경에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금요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묵상하시면서 이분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셨을까라는 감정적인 호소보다 여러분 그 십자가를 묵상하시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은 확정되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죄는 사해졌다는 것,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귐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묵상하시면서 이런 신학적인 묵상과 확정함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오늘은 찬양 우리 하나 하고.